여러분들이 알아둬야 될 상식 1번은 여성은 부모 뱃속에 태어날 때 이미 난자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 난자가 완숙되지는 않더라도 그 난자가 성장해서 역할을 합니다. 그 난자가 500개를 이렇게 가지고 나온다는 사실. 그래서 보통 여성은 생리 주기가 이것도 7로 나갔네. 7, 4, 7이 28, 28 주기가 표준입니다. 바람직하다 소리예요. 그러나 3, 7이 21 생리 주기를 가지는 분도 있고 5, 7이 35 생리 주기를 가지는 분도 있습니다. 잘못됐다가 아니에요. 이 범위는 가능한 범위예요. 그러나 바람직한 것이 이게 표준 28주기. 1년은 12달. 그래서 보통 12 내지 13회의 배란기를 맞이해서 곱하기 40년, 40년. 그래서 40년 하면 보통 480. 그죠? 그렇습니까? 자, 여기에서 500개를 가져오니까 조금 더 여분이 있지요. 그래서 42년 정도 가는 분도 있습니다. 여성은 이와 같이 난자를 한정적으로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기 때문에 이 초경 시간을 정말 14세 정도에 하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